힘들죠? <laughs> 조심해야 돼요. 근데
까치발을 좀 서셔야 돼요. 오!
잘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거를 잘 못하신 분들은 운동을 열심히 안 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숙제하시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죠.
숙제를 안 해온 거죠.
대부분 환자분들은 수술적인 치료 없이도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탑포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희연입니다. 저희 콘텐츠 중에 가장 인기가 높은 콘텐츠가 뭘까요?
운동?
운동! 맞습니다. 아우, 눈치 백단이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운동복을 입고 또 출동을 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운동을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요즘 겨울철이지 않습니까? 겨울에 발목을 자주 다치는 분들이 많고 인대 파열이 생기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저희가 외래에서 보면 초음파로 봤을 때 인대가 완전히 좋아진 걸 확인하고 보냈는데, 운동하러 일주일 뒤에 재활운동을 가르쳐 드리려고 일주일 뒤에 오세요 라고 하는데 좋아졌다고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2주, 3주 지나서 아 근데 발목이 계속 아파요 라고 하면서 오세요. 근데 이것들은 운동이 안 돼서 그러거든요. 재활운동을 열심히 받으면 다시 원래 인대 파열 전 상태로 회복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면 계속 발목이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상생활로 회복할 수 있게 하는 발목 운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힐을 좀 많이 신다 보니까 항상 발목이 좀 아픈데 이 부분에도 도움이 될까요?
아, 그럼요. 많이 도움이 되고요. 아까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발목이 접지를 때 정적 안정체라는 인대랑 그리고 동적 안정체라는 그 비골근, 이 두 개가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접지르는 거에 저항을 하게 돼요. 근데 우리가 항상 보면 인대에 많이 포커스를 맞춰서 치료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비골근이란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비골근을 강화를 많이 잘 시켜준다면 인대의 부족한 부분도 채울 수가 있고, 그리고 힐 신으실 때 훨씬 덜 접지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골근 강화 운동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비골근 강화 운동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골근이라는 거는 요 뒤쪽으로 정강이의 바깥쪽 보이시죠? 양쪽 바깥쪽에 위치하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바깥쪽 외측 인대와 같이 바깥쪽의 발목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운동을 시킬 때는 밴드 운동을 되게 중요시 하는데요. 먼저 환자분들이 비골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잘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발목을 다치고 나서 한동안 깁스를 했기 때문에 움직여지기가 잘 않아요. 그러면 이런 움직임을 가지라고 해요. 이런 움직임. 한번 밀어볼까요? 이렇게? 그렇죠. 이 움직임. 이게 지금은 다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인데 다치고 난 이후로는 이 움직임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을 먼저 느낀 다음에 밴드를 여기다가 겁니다. 맨발로. 원래는 맨발로 하거든요. 맨발로 해서 여기 손 잡아볼까요? 네. 여기다가 잡 내리고, 그렇죠. 당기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목을 바깥쪽으로 미는 거예요.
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무릎이 돌아가면 안 돼요. 지금처럼. 무릎은 가만히 있고 해보세요. 그렇죠. 이게 비골근 강화 운동이에요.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아예 무릎을 붙이라 그래요. 붙인 상태에서 밀으라고. 그리고 때로는 더 세게 해도 되겠죠.
더 세게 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일부러 보여주신 건가요?
얘를 걸 때는 안쪽에다 걸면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좀 앞쪽에다 걸긴 해야 되는데 조심히 해서 그래서 지그시, 지금도 돌아가죠.
조심히 해서. 그러네요.
지그시 20번. 20번 하고 10초 쉬고 이거를 20번 정도 부지런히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걸고 당긴 다음에 무릎은 최대한 붙이고
걸고, 그렇죠. 그렇죠.
자세가 많이 좋아졌네요.
발목만.
100점짜리입니다.
네.
아, 100점.
무릎이 안 돌아가야 되고 앞쪽에다가 걸어야 되고, 밴드 색깔은 보통 그 색깔에 따라서 강도가 달라지거든요.
네.
그래서 검은색 또는 파란색 이 정도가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 밴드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밴드가 없으면 못 해요?
아, 밴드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뭐 모서리나 벽이나 기타 이런 걸 이용해서 할 수 있는데요. 우선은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의자 같은데 모서리 같은 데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고 발 아까 이제 세라밴드를 끝에 걸라고 한 것처럼 끝에를 접지를 시킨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밀어주면 바깥쪽 비골근에 이제 힘이 들어가거든요. 요거는 세라밴드가 없어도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한테 이제 뭐 책상 모서리나 모서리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걸면 안 되고요. 발가락 끝을 이렇게 걸어서 바깥쪽 밀어주는 동작을 취하면 됩니다.
비골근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두 번째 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네, 보여주시죠.
제 차례인가요, 이제?
우리 발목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네.
네, 보통 발목의 안정성이 이제 인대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비골근, 근력이 중요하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밸런스, 이제 균형 감각. 이제 저희가 보통 고유감각 수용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근력 운동은 앞서 비골근 강화 운동을 보셨고요. 이제 밸런스 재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보통 이제 다친 직후에 이제 저희가 반깁스 풀고 여전히 좀 잔잔한 붓기가 남아있고, 보통 힐 레이즈, 저희가 까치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발 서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처음에는 앞에 이제 의자 같은 거를 잡으신 상태에서 두 발로 가볍게 서는 연습을 좀 하시고요. 예를 들어 오른쪽을 다치셨다. 좀 시간이 지나면서 힘이 좀 붙으면 오른쪽으로 체중을 조금 넘겨주는 식으로 오른쪽에 조금 더 힘이 들어올 수 있게, 궁극적으로는 한 발 서기가 가능해지셔야 돼요. 이제 single heel rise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달리기 할 때 저희가 순간적으로 한 발이 공중에 지탱하는 시간이 3초, 5초 정도가 돼요. 나중에 운동 복귀할 수 있는지 저희가 이제 판가름 할 때는 다쳤던 발로 이렇게 뒤꿈치 들고 까치발을 좀 서셔야 돼요. 오! 잘 안 돼요.
원장님도 잘 안 되시는데요?
그래서 <laughs> 저도 살짝 잡고, 얘는 넘어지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먼저 너무 너무 진료 때문에, 예, 일단, 예, 저도 요즘에, 예, 살짝 잡고 하시는 걸로.
약간 지탱하는 정도.
손가락으로 정도 지탱하는 정도만. 그러면서 한 발로 서가지고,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헉, 생각보다 조금 어려운데요?
힘들어요. 네. 그거 하면 이제 졸업시킵니다. 오지 마시라고.
아,
그리고 지금은 이 높이가 낮아서 그런데 딱 내 높이 되는 책상 잡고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근데 중심 잡기가 진짜 쉽지가 않네요.
쉽지 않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고유감각 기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균형을 잘 잡아야 되는데 균형 잡으려면 발을 지면을 내가 느끼고 굴곡을 신경을 타고 신호가 머리까지 가서 머리에서 명령을 내려서 근육에 작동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 회로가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다치게 되면 그 회로가 굉장히 속도도 느려지고 기능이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균형 잡는 기능을 길러야 되는데 그런 걸 위해서 저는 팔짱을 끼고 한 발로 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쿼트를 시킵니다. 이렇게. 이게 균형 잡는 기능인데 좀 유식한 말로 얘기하면 고유감각 기능을 기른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고유 감각 기능을 기른다고요? 저도 한번 고유 감각을 길러볼까요?
네, 한 발로 서서
이런 식으로?
뒤꿈치는 안 들어도 됩니다. 그냥 한 발로 있고 무릎을 구부렸다가 스쿼트식으로 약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균형 잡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어디 가면 재활센터 가면 볼이나 뭐 이런 것들 올라가서 밸런스를 잡는 운동을 하는데 집에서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돼요.
그쵸.
이거 10개. 그래서 제가 시키는 것들은 비골근 강화 운동, 힐 레이즈, 그리고 저거. 이 세 개를 일주일간 열심히 연습하고 오라고 숙제를 내줍니다.
그 숙제를 검사하기 위해서는요, 테스트를 하나 하거든요.
어떤 테스트요?
예, 이제 고유감각인 환자분들한테 운동을 잘 했는지 확인해 볼 때 하는 테스트가 있는데, 이렇게 한쪽 발로 하고 균형을 잡은 다음에 눈을 감아보라고 해요, 환자분한테. 이거를 이제 잘 잡을 수 있으면 운동을 열심히 하신 거죠. 고유감각 운동을. 만약에 그거를 잘 못 하신 분들은 운동을 열심히 안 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숙제하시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죠.
숙제를 안 해온 거죠.
자, 그러면 이거 3개 운동만 하면 이제 졸업인 건가요?
아, 아닙니다. 그렇다고 바로 운동을 시키면 안 되고요. 저는 저 세 가지가 완료되고 우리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테스트를 잘 통과했다 그러면 줄넘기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줄넘기 50개를 하고 나서 그 다음날 됐는데 안 아파, 그리고 발목이 붓지 않아, 그러면 100개를 늘리라고 합니다. 근데 100개를 했더니 다시 아파. 그럼 50개. 50개 했는데도 아파? 다시 거꾸로 3종 세트. 그래서 100개까지 끝나면 이제 가볍게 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뛰다가 괜찮으면 지그재그, 괜찮으면 전력 질주, 이런 식으로 운동 복귀를 시키고 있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재활 운동을 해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운동으로 복귀해야 할지, 이런 부분들도 단계적으로 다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탑 정형외과 네트워크에서 이 족부를 전공하신 세 분이라고 알고 있는데 수술도 정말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공교롭게도 저희 이제 셋 다 뭐 족부를 또 전공을 했고요. 그 실제로 이제 발목 불안정성을 가진 많으신 분들 중에 수술이 필요한 이제 저희가 기계적인 mechanical한 불안정성을 가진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기능적인 functional한 문제로 인해서 실제로 환자는 불안정성 증상을 느끼고 이로 인해서 또 수술해야 되는 발목이 아닌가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보신 이 저희가 이제 재활치료, 발목 강화하는 치료 이제 꾸준히 한번 해보시고 대부분 환자분들은 수술적인 치료 없이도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수술까지 가시기 전에 일단은 재활 운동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배워보니까요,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의자 잡고 뭐 책상 잡고 편하게 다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중간중간 시간이 짬 나실 때마다 운동을 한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에도 또 운동 콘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